자, 여러분 구십육 페이지 일 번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Your sweat and blood never betray you. 까먹지 마세요. 자, 이거 어떻게 간다? 주어진 문장부터 가셔야죠. 주어진 문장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근거는 다 찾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가 최근에 행해졌는데 보여줬습니다. 자, 뭐 이 나무들이 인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인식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나온 해결이 되겠죠? 자, 그것들에 대한 그것들에 대한 요거죠. 이것들에 대해서 맞설 싸울 수 있는 보호를 위해서 나무들은 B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A번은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네요. 이유가 뭐예요? against가 나왔으니까, protection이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보호로서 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부정적인 들어가야 되겠으니까 아, 다 부정적이네요. 맞죠? 그럼 그거에 대한 보호로 나올 수 있으니까 해결책과 아니면 자, 맞설 수 있는 방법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얘도 가능하겠고요. 얘도 가능하겠고요. 얘도 가능하겠고 성장으로 보면 조금 애매하네요. 이 foul이라는 건 더러운 뜻입니다. dirty 기억하시고요. 올라가서 보시겠습니다. 자, 이거 정답 어디에서 찾도록 노력한다? 그렇죠. 밑에서 세 문장. 밑에서 세 문장 가도록 할게요. However, 한 문장. 자, what부터 두 번째 문장. 여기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사람들이 눈치챈 것은 that 이하인데요. In response, 대응하여, 반응하여, 싸우기 위해서 기억하세요. 이걸 대응하여 아주 작은 나무들이 자, salicylic acid. 와, acid 여러분 산이에요. 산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산은 따라서 어떻게 했다? 자, 증가된 나쁜 냄새가 맛이 나는 보호력을 지닌 하나의 혼합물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나무가 나무가 acid를 만들고요. 이 acid는 어떻게 한다? 뭘 만들어내죠? 어, 나쁜 맛, 나쁜 맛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게 discourage, 어떻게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자, 이 사슴이 자, 그 나무를 먹는 걸 막아줬습니다. 와, 거의 다 정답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 나무는요, 어떻게 할 수 있다? 어, 여기 deer, 동물이 접근해서 먹으려고 했을 때 어떻게 한다? 먹으려고 하면 자, 산을 만들어서 어떻게 동물이 먹지 못하게 만든다. 자, 그럼 정답 여기서 바로 나올 수 있겠죠? 자, 이제 however 뒤까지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이와는 반대로 과학자들이 그냥 자, 새로이 자라난 나뭇잎을 어떻게 부러뜨렸을 때, 맞죠? 이 침을 묻히지 않고 어떠한 침에는 묻히지 않고 나무 조각을 나무 이 가지를 부러뜨렸을 때 모든 나무들과 또 다른 나무들, 나무들이에요. 나무들은 자, 요거 호르몬을 만들어냈는데 자, 뭘 만들었다? 이 부러진, 앞에 나왔던 broke off, 이 부러진 부분을 최대한 빨리 치료할 수 있는 호르몬만을 만들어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동물이 식물을 공격해요. 그리고 식물한테 공격하고 난 뒤에 동물이 침을 남겨요. 그럼 이 식물은 더 공격을 하는 걸 막기 위해서 자, 동물들이 싫어하는 싫어하는 걸 만들어내죠. 자, 그러면 밑에 가서 점점 나오겠네요. Predator attacks 이거였죠. 자, 외래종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tough, 강한 게 아니라 bad의 동행 foul tasting chemicals, tasting만 보시면 되겠죠. 정답 몇 번 나온다? 이 번 나온다 보시면 되겠죠. 팔십이 번 삼 번. 그러면 초반에 무슨 얘기가 나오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ent research, 최근의 연구가 그동안 행해져 왔는데 나무들이 not as as 하면 not as as 하면은 뒤에만큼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즉, 뒤가 더 크다예요. 오랫동안 가정되어 왔던 것만큼 수동적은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즉, 쉽게 갈게요. 모르면 이거 지우세요. 모르면 지우시고 나무는 수동적이지 않다라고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하지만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뒤에 가서 자, 나무가 수동적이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서 보다 더 연구하기 위해서 유럽 과학자들은 simulated, 진짜가 아니라 가상의, 가상의, virtual 되겠습니다. 가상의 공격을 아주 작은 나무와 다른 나무들에게 행했습니다. 진짜가 아니에요. 자, 아주 작은 만들어낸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슴이 이 위로 자라나고 있는 자, 어린 나무의 윗부분을 사슴이 공격해서 풀을 뜯어 먹었을 때, 뜯어 먹을 때마다 자, 이 나무들은 어, 사슴은 자, 그 나무에다가 침을 묻혀놓게 됩니다. 또 뜯어먹으니까 침이 묻게 되겠죠, 나무에. 자, 어디에? 그렇죠. 나무가 얻게 된 그 상처에다가 침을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남긴 침은 곧 뭐가 된다? 명백하게 뜯어먹고 남긴 침이 있다는 건 명백하게 됩니다. 자, 뭐가 명백하게 되냐면 사슴한테 공격을 받은 나무들이 어떻게 할 수 있다? 자, 이 사슴이 공격하고 남긴 침의 존재를 detect, 명백하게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공격하고 난 뒤에 그 나무는 나뭇잎이 뜯기게 되겠죠. 그럼 나뭇잎 뜯기는 장소에 사슴의 침이 묻어있는 거예요. 그 침을 나무들이 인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이게 앞에는 야생에서 있죠. 자연에서. 자연에서 사슴이 자, 숲을 돌아다니다가 풀을 뜯어먹는 그 상황을 가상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때 simulate는 가상으로 만들어내야 돼요. 현실처럼. 아시겠죠? Simulate는 가상으로 현실처럼 만들어야 됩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연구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새싹을 잘라내든가 아니면 나뭇잎을 잘라냈어요. 자, 그리고 거기에다가 사슴 침을 자른 부분에, 즉, 자, 식물이 상처를 입은 부분에 모아놓은 사슴의 침을 갖다 붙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피해를 입은 지역에 onto 붙였습니다. 갖다 발랐습니다. 그랬더니 자, 연구자들이 감지한 게 뭐냐면 그 상처를 받은 부위에 뭐가 생겨난다? 산성물질이 생겨나서 자, 또 한 번 더 아니면 계속해서 또 다른 사슴들을 공격하는 걸 막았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럼 이 지문 식물도 자기 방어 가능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초반이 자, 글의 주제가 되겠죠? 정답은 팔십이 번에 이 번 되겠습니다.